성도를 위한 PT 열두 번째, 타락한 상태. 열일곱 번째 질문. 타락이 인류를 어떠한 상태에 있게 했습니까? 답. 타락은 인류를 죄와 비참한 상태에 있게 했습니다. 열여덟 번째 질문. 타락한 상태의 인간은 어떤 죄성을 지니게 되었습니까? 답. 타락한 상태의 죄성은 아담의 첫 범죄에 유죄한 것과 의가 결여된 것과 모든 성품이 부패된 것인데 이것을 원죄라고 부르며 아울러 원죄로부터 나오는 모든 실제적인 죄입니다. 내용 설명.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원죄는 죄의 전가를 통해 후손인 모든 인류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원죄의 영향력 아래 출생하였고 죄를 사랑하여 스스로 죄를 범하는 자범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모든 인류에게 전가된 죄는 사람의 마음을 부패하게 만들어 선과 의를 버리고 죄와 악을 선택하는 부패한 마음으로 타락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원죄를 범하였던 아담과 하와 역시 죄를 범하고 곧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숨는 모습을 보였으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고 서로에게 잘못을 전가하는 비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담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돕는 배필인 하와를 함께 비난하는 비겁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기 위해 사람을 만드셨는데 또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도록 아담과 하와를 짝지어 주셨는데 이런 비극적이고 비참한 모습이 죄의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전에는 어둠이더니 의 말씀처럼 인간은 사랑이신 하나님을 멀리 떠났고 생명의 빛이 아닌 사망의 어둠에 숨어야 하는 존재로 타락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가 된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마귀의 거짓을 선택한 결과는 흑암, 사망, 그리고 끝이 없는 곤고함에 매이는 비참함이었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선과 의를 위해 살아갈 수 없게 되었고 끊임없이 솟아나는 죄의 샘이 되어 쉴 새 없이 죄를 짓는 존재로 타락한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아멘. 사람의 부패와 타락은 모든 사람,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게 되었으며 몸으로 범하는 죄뿐만 아니라 영혼의 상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지성, 감성, 의지의 타락은 하나님을 아는 것, 사랑하는 것, 순종하는 것에서 타락하여 세상으로부터 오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죄는 어떻게 모든 인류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습니까? 죄는 어떻게 인간의 성품을 변하게 하였나요?